자, 마지막에는 홍고추, 고명, 당면과 숙주, 고사리, 토란대 다 한꺼번에 있어요. 달걀 풀어서. 안녕하세요, 동해입니다. 이번 영상은 자, 김과장 뭐라고요?
시리즈요.
아, 주태다데기 시리즈로 제이 탄 육개장 알려드리겠습니다. 육개장이 집에서도 쉽게 맛있게 끓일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 맛있게 육개장 만들어 드릴게요. 육개장에 고기 빠지면 안 되죠. 고기는 소고기 등심살이나 양지로 고기를 삶는데도 맛있게 삶는 방법이 있어요. 무 두 조각, 통마늘 다섯 개, 양파 사분의 일 쪽, 대파 반뿌리, 콩 건 고추네요 한 개, 소주, 소주잔 한 잔. 끓기 시작해서 두 시간 삶을 겁니다. 자, 고기가 맛있게 삶아지고 있네요. 우리가 요리를 할 때 닭고기는 끓기 시작해서 십 분, 돼지고기는 끓기 시작해서 한 시간, 소고기는 끓기 시작해서 두 시간 동안 삶아줘야지 맛있는 고기가 나옵니다. 육개장 국물 완성해 드릴게요. 육개장 국물만 맞춰놔도 맛있습니다. 자, 제가 맛볼게요. 와, 진짜 맛있습니다. 이런 걸 보면은 역시 요리는 레시피다. 육개장 두 그릇 만들게요. 구독자님 한 그릇, 우리 김과장 한 그릇. 토란대입니다. 토란대 들어가고, 고사리 삶은 거 들어가고요. 숙주 삶은 거 들어가고, 버섯은 느타리 버섯. 영업소 사장님께서는 육개장을 여기까지만 끓여놔요. 많이 파 넣고 달걀 풀어서, 자, 가정에서는 그냥 여기서 고기도 썰어 넣고 당면도 넣어 드시면 되고요. 영업소에서 세팅하는 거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고기는 편으로 썹니다. 두께 영 점 사 밀리미터 업소용 육개장 한 그릇 담을게요. 먼저 당면 깔고요.
자, 내용물과 고형물을 적당히 올려서 우리가 육개장 한 그릇을 담는데 국물은 팔 부가 나게 팔 부 편으로 썰어놓은 고기 마지막 올려주고요. 임자 살짝 터치. 이 세상 하나밖에 없는 동해표 육개장 완성입니다. 이번에는 주점에서 이만 원에 팔 수 있는 육개장 전골 해드릴게요. 먼저 당면 깔고요. 고사리 양쪽으로 놓고, 토란대도 양쪽으로 놓고, 버섯도 양쪽으로 놓고, 고기도 양쪽으로, 추 양쪽으로, 홍고추도 양쪽으로, 육개장 국물 붓습니다. 이럴 때 쓰는 거예요. 숙주예요, 숙주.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 자, 숙주 올리고, 파채 올리고, 자, 마지막에는 홍고추. 보면 홍고추를 꼭대기도 주지만은 이런 하단에 밑에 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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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퉁. 흑임자 터치. 주점에서 이만 원 받을 수 있는 육개장 전골 완성입니다. 소주 세 병은 먹게 생겼네요. 구독자님 안녕하세요. 자, 육개장 전골, 그냥 육개장보다 훨씬 맛있죠. 구독자님 드십시오. 육개장과 주점에서 술안주로 팔 수 있는 육개장 전골 두 가지를 해봤는데요. 당연히 전골이 더 맛있죠. 얼마나 맛있나 시식해 보겠습니다. 당면과 숙주, 고사리, 토란대 다 한꺼번에 있어요.
안 뜨거워.
우와. 와, 숙주의 아사감 너무 맛있어. 한 번 더 먹을게요. 오, 당면. 일반 육개장보다 육개장 전골이 더 맛있는 이유는 우리가 음식을 먹을 때 뜨거운 음식은 뜨겁게, 그래서 더 맛있고요. 김원장, 이거 먹다가 육개장 좀 그렇죠?
네?
전골이 훨씬 맛있죠?
이게 맛있어요.
네, 전골 드세요.
네.
자, 이번에는 고기와 함께 고기 두 시간 동안 삶았더니 좋습니다. 뜨거워요, 뜨거워. 지금 이 시간이 오후 두 시인데 점심을 안 먹고 이것으로 점심을 대체하려다 보니까 더 맛있어요. 배고프니까. 음. 입안에서 고기의 막 맛있는 맛, 숙주의 아삭아삭 맛, 당면의 질감,
고사리.
고사리도 아, 맛있습니다. 지금까지 주태 다대기를 이용해서 오늘 육개장 맛있게 끓여봤는데요. 제가 좋은 육개장 레시피 알려드렸으니까 우리 가정에서도 영업집의 사장님께서도 많이 많이 활용해 주시고요. 육개장 많이 드시고 건강하시고 다음 영상에는 닭게장, 닭게장으로 또 맛있는 레시피 알려드릴 테니까 다음 영상까지 안녕히 계시고 닭게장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